자, 요즘은 스마트폰 세상이다.
예. 예.
이 전화질로 하는 보이스피싱 아이친다.
예.
이제 이 카카오톡 이 채팅으로 사기친기다.
예.
알아먹었니?
예.
자, 먼저 이 한국 자취생들은 말이다. 물건을 무료 나눔해준다고 하면 환장하게 돼 있다.
예. 예.
네 물건 올렸니?
올려놨습니다.
자, 해보라.
예.
자, 연락 왔다. 말해보라.
예. 하얼빈역이요?
니 뭐하니? 니 하얼빈역이라 말하면 어찌하니? 씨. 나가지 않니? 씨. 야, 니 때문에 미치겠다. 씨. 이러면 많이 된다.
예.
니 정신 똑바로 차리라.
예.
자, 이번엔 헬스장 1년 이용권을 싸게 해준다고 거짓말을 쳐가지고 돈을 뜯어내는 기다.
예. 예.
자, 이 어렵게 구한 미용당이다. 해보라.
예. 스마일 헬스장입니다. 작년에 등록하셨던 정범균님 맞으시죠?
네, 맞는데요.
아, 지금 재오픈 기념 이벤트로 1년 회원권을 10만 원에 드립니다.
오, 너무 싼데? 이 정도면 사기 아니에요?
어떻게 하셨어요?
니 뭐하니? 니 이걸 사기라 말하면 어찌하니? 씨.
이거 사기예요?
이거 의심하는데 어떡합니까?
자, 일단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
아니, 슬슬 다이어트 해야 하긴 하는데 근데 제가 먹는 걸 못 참거든요.
아, 이 살 빼시려면 참아야 합니다.
운동 중에 떡볶이는 안 되겠죠?
아이, 안 되죠.
곱창은요?
아이, 안 되죠.
아, 그럼 마라샹궈도 안 되겠죠?
그건 못 참죠.
니 뭐하니? 니, 니 중국 음식은 된다면 어찌하니? 씨.
아, 거기 헬스 기구는 다 있나요?
이따 해라.
네, 다 있습니다.
런닝머신 있나요?
아, 그럼요.
벤치프레스도 있어요?
아, 그럼요.
그럼 천국의 계단도 있나요?
천국의 계단.
이거요?
니 뭐하니? 니 이게 어찌 천국의 계단이니?
아, 뭐야, 천국의 계단이 좀 이상한데?
이거 의심하는데 어떡합니까?
일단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 뭐니?
그럼 방문해서 등록할게요. 그럼 어디로 갈까요?
하얼빈역이요.
니 왜 자꾸 하얼빈역을 얘기하니? 씨. 미친, 빨리 화제 전환하라.
아, 예. 그 혹시 PT는 필요 없으신가요? 최고의 PT 선생님이 있습니다.
그럼 거기에 예쁘고 몸매 좋은 여자 선생님 없나요?
혹시 헬스장 소개 영상 없나요? 보고 등록할게요.
아씨 망했다 이거. 헬스 소개 영상 이런 게 어디 있니? 씨.
제가 그럴 줄 알고 이 헬스 소개 영상으로 위장한 해킹 프로그램 다 만들어 놨습니다.
야, 니 그것도 할 줄 아니?
제가 다 만들었어요.
야, 니 잘한다, 야.
보내기.
어? 영상이 이상한데?
어? 재생.
이야. 오. 니 미쳐니? 이 사람은 또 누구니?
저도 이런 팔 만들고 싶습니다.
미치겠다, 씨.
아, 뭐야, 피싱범이네. 경찰에 신고한다. 꺼져라.
아씨, 경찰 신고한다는데 어디 가니 이거. 어이씨, 망했다 이거.
신고하면 제가 운동해서 지켜드릴게요.
아씨, 뭐하네, 망했다 임마. 씨.